This train, and then take the train bound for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Terminal 1 and 2.
저희는 지금 후쿠오카로 가고 있습니다.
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。
아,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샀어요.
请在下 车后乘坐开往仁川国际。
커플은 아니지만.
終点コマム、コマム駅です。
왜 이제 뭐야?
インチョン。
只能携带10公斤以下的非托运行李，包括您的背包、拉板箱、购买的免税。
お客様にお願いします。扉付近のお客様は、
Hi. Hi. 저희는 와타나베 도리 에키에 내렸습니다. <laughs>
야, 여기서 딱 모르는 사람 열리면 재밌겠다.
으스스 나나 ここはトイレットです。このホテルは小さいです。 저희는 후쿠오카에 왔습니다.
맞습니다.
그리고 벌써 <laughs> 밤이 됐는데요. 저희 연착이 얼마나 됐죠? 한 1시간?
1시간 됐습니다.
그래서 예상보다 늦게 와서 원하던 걸 못하게 됐지만 그래도 거긴 것 같은데, 그죠? 야키니쿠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와! 나 여기 왼쪽 걸음이야, 오른쪽 걸음이야? 한국인의 유전자는 머리가 크군요.
맞습니다.
아따마가 오케이하군요. 젠장.
No. 사세요. 난 타비 양말 사야 돼. 대박.
귀엽다. 세사미 소스다.
하나 먹을래?
감사합니다. 그냥 가져와도 돼?
응. 맛있어.
참치가 너무 맛있어. 뭔가 맥나른 그냥 햄버거도 맛있어.
아니면 여기. 근데 이거 100% 안 나올 것 같고.
안녕하세요.
지우개니까 레이저.
연필 어때?
어, 좋아.
저희는 키차텐으로 가보겠습니다. 저분이 너무 뚫어지게 <laughs> 쳐다봐서. 텐진으로 오고요. 짠. 라쿠마 스토어. <gasps> 여기는 먹고요. 헐. 가와이. 대박. 휴식하러 가는 중. 엄청 쨍쨍합니다.
야, 네네치킨이야.
헐. 여기 보코드도 보고 네네치킨도 보고. 한류 <laughs> 열풍이네. 뜯어주세요. 자, 1번 아까 가차에서 뽑은 톰과 제리인데요. 제가 사실 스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후르츠 산도에 갇힌 제리의 동생. 너무 귀엽죠? 이거는 실바니안. 아, 이거 할걸. 뭐 나오면 좋겠어요. 바로 일꾼 다람쥐가 나왔습니다. 귀엽다.
정신 놓을 듯. 진짜.
헐, 귀여워. 얘 뭐야?
나는 샌드위치 먹어야지.
かわいいみんな最高ありがとう 카카카.
아, 나야?
어, 너. 아, 다시. 시작.
어, 이거 잘 몰라.
그냥 카카카카 하면 돼.
카카카.
시작. みんな最高ありがとう카카카카.
카카카.
이곳은 어떤 공원?
결계가 쳐져 있어 못해.
아니면 긴자라고도 하죠? <laughs> 약간 절 같은 느낌. 여기도 편집샵이에요.
아, 기분 알아? 뜨거워지면서?
어. 엄청 큰 나무. 사람 한 명. 후쿠오카는 전체적으로 대만 같아요.
음.
아, 똥 마려. 엄청 많이 기다려서 먹는 규카츠. 거기 가면 뭐 있는데?
거기 가면 씹스러운 게 보여.
근데 우리 숙소 잘 구한다.
응. 숙소가 깨끗하고,
사실 많이 안 먹.
어,
한 15분?
저렴해요.
오늘의 마지막 그거입니다. 바로 편의점 쇼핑. 근데 제가 원하는 게 없어요. 헉, 와, 온장고. 제가 원하는 건 말이죠. 과일 산도나 과일 모찌인데 없습니다. 그래서 너무 슬픈 상태고요. 일본 떠나시는 소감이 어떤가요?
슬퍼요.
샌드위치를 먹고 저희는 공항으로 갑니다. 여기는 호텔이랑 가까운 샌더리라는 곳인 것 같습니다.
잘했어, 후쿠오카. 우리는 대만으로 갈게.
우리가 지금 이제 사라져 볼게. 야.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. 도쿄 마차입니다.